보겠습니다. 25절에서 27절. 25절에서 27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26절 하반절 말씀 보면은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그랬지요. 이 복음으로. 실제로 저와 여러분이 이 복음을 가지고 있지요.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신다 그랬잖아요. 이 복음을 우리가 갖고 있다니까 지금. 말하자면 여러분, 우리는 지금 가장 좋은 것을 받았어요. 이 가장 좋은 것이란 말은 모든 것이다 그 말이에요. 모든 것. 로마서 8장 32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랬지요. 그러니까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이 말은 미래형이 아니에요. 그 아들을 이미 주었잖아요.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주었지 않겠냐 그 말이잖아요. 그게 이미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어요. 바울은 빌립보서 3장 1절로 8절 요 복음을 이해하고 한 고백이에요. 이 복음을 이해하고 뭐라고 고백했죠? 내게 유익하던 것을 다 해로 여길 뿐 아니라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자기가 자기에게 유익이 된다고 생각했던 그것, 또 모든 것을 다 해로 여겨버린다. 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지식. 혹시라도 이 그리스도의 능력이 희석될까 봐 다 버린다 했어요.
골로새서 2장 2절로 3절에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안에 모든 보화, 모든 지혜, 모든 지식이 다 들어있느니라. 오늘 여러분들이요, 뭔가 하나님 앞에 지금 섭섭한 마음을 갖고 있으면 안 돼요. 왜 안 주지? 그렇죠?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주셨단 말은 다 주셨단 말이잖아요. 그렇죠? 아, 내가 왜 이 말을 하냐면 얼굴 보니까 섭섭한 얼굴이요. 얼굴도 이렇게 만족스럽지가 못해요. 뭔가 섭섭한 얼굴을 하고 있어. 다 주셨어요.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그런데 뭐가 문제죠? 그렇죠? 지금 뭐가 문제란 말이에요, 우리에게 지금. 이렇게 다 가졌는데 지금 다 가진 것 같지 않는 게 뭐가 문제냐면은 다른 게 아니에요. 체험이 없는 거죠. 자, 체험이 안 된단 말은 이 복음이 체험이 안 된단 말이 아니고 이 복음이 체험되려니까는 뭐가 체험이 안 됐단 말이죠? 여기에 체험이 안 된 거예요. 문제가. 문제에 대한 체험이 안 됐다니까. 그러니까 복음이 체험이 안 된 거지. 그죠? 문제가 체험이 안 되니까는 복음이 체험이 안 된 거예요. 요셉의 형들이 추구하는 게 뭐지요? 의식주. 요셉의 형들이 추구하는 거. 요셉의 형들이 간절히 소원하는 거 의식주. 왜 그랬죠? 인간 문제, 세상 문제, 시대의 문제를 모르니까는 의식주를 쫓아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이 진짜 준비한 요셉이 체험한 그거는 체험 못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요. 요셉의 형들은. 자, 사울왕 같은 경우 보세요. 사울왕도 이 사람이 늘 생각하는 건 자리뿐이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문제를 모르는 거예요. 지금 사울은 뭐가 문제인지도 몰라. 당장 눈에 보이는 문제도 블레셋이 문제인데 그것도 몰라. 그러니까 다윗이 체험한 이 복음을 체험할 수가 없잖아요. 사울왕은 절대 체험 못합니다. 요셉의 형들도 요셉이 가진 비전은 꿈도 꿀 수 없어요. 왜? 진짜 문제를 모르는데 뭐. 초대교회 시대 유대교. 로마서 10장 1절로 4절 말씀 보면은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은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유대교가요 굉장히 열심은 있는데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있어. 그런데 하나님의 지식을 따라서 열심을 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지식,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이루기 위하여. 그래서 로마서 10장 4절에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유대교 이 사람들이 굉장히 열심은 있는데 자기 의를 따라서 열심을 했으니까 진짜 인간 문제가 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오셔야만 해결되는 문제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바울이 로마서 오늘 16장 26절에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이 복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이 복음 안 가지고 있으면 구원 못 받은 거예요. 그렇죠? 이 복음을 가졌는데 뭐가 문제냐? 체험이 안 됐는데 뭐가 체험이 안 됐느냐 하면은 진짜 인간 문제가 체험이 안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진짜 문제가 뭐죠? 로마서 16장 오늘 25절. 영세전에 감추었다가 그랬지요. 이 영세전에 감춰졌단 말은 복음을 영세전에 준비했단 말인데 그 배경이 무슨 말입니까? 복음이 아니면 안 되는 문제가 있었단 말이잖아요. 영세전에 감췄다가. 에베소서 1장 4절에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사, 요한계시록 12장 1절로 9절 예, 뱀, 용, 마귀, 사단 온 천하를 꾀는 자. 창세기 1장 2절에 혼돈, 공허, 흑암. 여기 진짜 문제거든요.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은 사단, 마귀. 요게 진짜 문제란 말이에요. 이게. 요게 진짜 문제인데 요 문제를 모르니까는 요셉의 형들은 의식주. 요것만 쫓아가는 거예요. 요 진짜 문제를 모르니까 사울은 자리. 유대인들은 자기의. 이렇게. 그러니 하나님이 준비한 이 완전한 복음을 체험할 수가 없죠.
요 문제가 결국에 우리 인간 문제가 됐는데, 자, 인간 문제가 됐는데 창세기 3장 사건이 불신자에게는 사단이 주인 된 거예요. 우리 지금 신자에게는 창세기 3장이 무슨 문제냐면은 내가 주인 된 거예요. 창세기 3장 사건이 불신자에게는 사단이 주인이요, 신자에게 창세기 3장 문제라는 것은 내가 주인 된 거예요. 불신자에게 창세기 6장은 불신자에게는 귀신 문화, 네피림, 여기에 완전 잡힌 거지요. 귀신 문화에 잡힌 거예요. 그런데 우리 신자에게 창세기 6장은 육신이 된지라. 영적인 축복은 놓치고 육신이 된지라. 창세기 11장이 불신자에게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이 고를 하늘에 닿게 하고 우리 이름을 내고. 그리고 신자에게는 뭐죠? 신자에게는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을 자꾸 추구하는 거예요. 불신자는 하나님을 대적해. 그런데 우리 신자는 하나님 대신 다른 것. 그게 뭐죠? 민주주의 이런 거. 그게 하나님 대신하는 거예요. 그게 미국이에요. 공산은 필요한, 공산이란 말은 좋은 말이에요. 우리가 서로 공용, 함께 나누자. 그게 공산입니다. 근데 공산주의, 그게 문제죠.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공산이 우선인 것이 공산주의예요. 하나님보다 민주가 더 앞서가는 것을 보고 민주주의라고 그래요. 그게요. 성공해야 되는데 하나님보다 성공이 우선이라 성공주의. 지식이 있어야 되는 사람이. 근데 하나님보다 지식이 앞서 지식주의. 그게 창세기 11장 우리 신자의 문제라니까요. 불신자에게는 사단이 주인 노릇하고 있어요. 완전 네피림, 귀신에게 잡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잖아요, 불신자들이 이제. 근데 우리 신자는 뭐죠? 사단이 종 아닙니다, 우리는. 근데 내가 주인이라. 우리는 요 귀신 문화에 빠져 있는 건 아니죠. 육신이 된지라. 하나님을 누가 대적합니까? 대적하지 않지. 그런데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을 잡고 이렇게 이제. 그럼 이 결과적으로 불신자는 절대로 6가지 상태에서 못 빠져나오잖아요. 운명에서 저 지옥 가는 것까지 못 빠져나오지요. 그런데 우리 신자는 지금 불신자 6가지 이거하고 상관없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뭐가 문제죠? 우리에게는 욕의 문제라 이제 각인.
이 각인이 어디서 왔느냐요. 이 각인이 어디서 왔느냐. 이 각인이 바로 여기서 온 거예요. 내가 주인 노릇하는 데서. 하나님이 주인인데 내가 주인 된 거. 영적인 존재가 육신이 된지라. 하나님이 아닌 자꾸 하나님 자리에 다른 것을 갖다 놓는, 여기서 우리의 틀린 각인이 들어온 거예요. 이제. 자, 세 번째. 이제 이래 되면 답이 하나 나오죠. 그 답이 그냥 답이 아니라 유일한 답. 창세기 1장 1절로 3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2절 보니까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이 있고, 여기에 1장 3절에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빛 아니고는 혼돈, 공허, 흑암이 안 물러가요. 빛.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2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그로 말미암아 만물이 지은 바 되었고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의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다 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이 생명을 오셨는데 자기 백성들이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답은 여러 가지 있는 게 아니라 유일한 답. 그래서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 이 말은 아담의 후손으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인간은 인간 스스로 자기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 창세기 6장 14절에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지어라 그랬죠. 방주 안에 들어가야 살지, 착하다 진실하다, 인간의 그 어떤 행위로도 인간 문제를 해결 못한다 그 말이에요. 방주 안에 들어가야 하나님의 의를 가지고 살아야만 해결할 수 있다 그 말이잖아요. 창세기 12장 1절로 3절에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 말은 이 세상 그 어떤 배경을 가지고도 문제 해결 안 돼. 그렇죠. 그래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누가복음 14장 26절. 내게 오는 자가 부모, 처자, 형제, 자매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할 것이다. 그랬어요. 어떤 것으로도 해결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어떤 배경으로도 안 된다 그 말이 아닙니까 이게요. 그래서 누가복음 14장 33절에 이와 같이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물을 버리지 아니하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가 오셔야만 해결된다. 결론. 여러분, 지금 우리는 뭐 부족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다는 것은 다 주신 거예요. 다 가져서 다. 근데 이게 다 가졌는데 뭐가 문제냐면 체험이 안 된다니까요. 그게 무슨 체험이 안 되냐? 다른 체험이 안 된 게 아니에요. 문제가 체험이 안 된 거예요. 문제. 진짜 문제는 이거라니까요. 여기 사단, 마귀, 흑암. 이게요. 쥐 두 마리를 이렇게 한 마리는 이렇게 음악을 틀어주고 먹이를 주고요. 한 마리는 먹이를 주면서 옆구리를 쿡쿡 찌르면서 자꾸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며칠 안 돼가지고 옆구리에서 암이 생기더래요. 옆구리를 자꾸 찌르면서 먹이를 주니까요. 암이 생기고 그 암이 온몸에 퍼져가지고 죽더래. 그게. 여러분, 주로 우리가 언제 싸우지요? 집에서. 밥 먹을 때 싸우지요. 왜 그러냐면은 요즘 밥 먹을 때 외에는 같이 마주 앉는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밥 먹으면서 가정사 얘기하고 밥 먹으면서 아이들 얘기하고. 평상시 하면 좋은데 평상시는 뭐 다른 거 각자 다른 거 하니까 밥 먹을 때는 싸우잖아요. 옆구리를 자꾸 찌르면서 먹으니까 암이 슬슬 생기더래요. 암이 발생해요, 암이. 그게. 주일날 여러분 암 고치는 날이에요. <laughs> 주일날은 암 고치는 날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주일날 성령 충만 받으셔야 돼. 솔직히 얘기해서 잘 안 될 겁니다. 정시기도가. 그죠? 안 되죠. 그러니까 주일날 만땅 채우세요. <laughs> 주일날. 그래서 아예 여러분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주일날은 암 고치는 날이다. 이렇게. 뭐 쥐 잡는 날이다 그런 말 있잖아요. 옛날에. 이게 주일날은 암 고치는 날이다. 그러고 보시면 돼요.
다 가졌는데 왜 안 되냐면 이걸 모르는 거예요. 문제. 그리스도 아니고는 절대로 요 암이 떠나가질 않아요. 이 흑암이. 그리스도 아니고는 절대로 인간 문제에 빠져나올 수 없어요. 못 빠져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이거는 전도 현장에서 할 얘기잖아요. 이건 전도 현장에서 할 얘기지만은 이거는 지금 우리가 붙잡을 내용이에요. 주인. 못 빠져나와요. 내가 주인 된 데서. 육신이 된지라 못 빠져나와요. 자, 한 예를 들어봅시다, 여러분. 내가 육신인지 아닌지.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맞죠? 그죠? 근데 우리는 응답의 기준이 뭐죠? 응답의 기준이. 내가 육신적으로 좋으면 응답이잖아요. 육신적으로 안 좋으면 응답 아니잖아요. 그게 육신이 된지라잖아. 그렇죠? 창세기 22장에 아브라함에게 최고의 축복의 현장이 이게요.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 제단에 제물로 바쳐라. 그렇죠? 육신적으로 생각하면 저주 아니에요. 그렇죠? 육신적으로 생각하면 이건 진짜 큰 문제지. 그러니까 육신이 된지라요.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요. 좋은 것도 응답이고 안 좋은 것도 응답이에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기준이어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기준이기 때문에 넘어져도 응답이고 일어서도 응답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니까는 넘어지면은 실패요, 일어서면 성공이요. 그게 불신자 기준이잖아요. 그래서 신자의 문제가 뭐냐? 육신이 된지라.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못하니까는 자꾸 무슨 주의가 나오는 거예요. 주의. 성공주의, 지식주의, 성공주의, 민주주의, 공산주의, 하나님 자리에다 갖다 대신해 놓은 겁니다. 그게요. 그래서 요게 싹 합쳐져 가지고 요 문제가 온 거예요. 각인. 틀린 것으로 각인돼 버려요. 요게 이제 뿌리를 서서히 내려요. 그럼 당연하게 열매 나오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우리 신자에게는 다른 게 문제가 아닙니다. 요게 틀린 것으로 각인된 게 문제예요. 답은 하나밖에 없다. 여자의 후손, 그 말은 남자의 후손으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인간의 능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시다. 방주 안에 들어갔다. 그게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정한 짐승, 부정한 짐승 같이 집어넣었잖아요. 왜 성경은 굳이 방주에다 정한 짐승, 부정한 짐승 얘기를 했냐고 말이에요. 정하다고 살고 부정하다고 죽고 그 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방주 안에 들어가면서 산단 말이에요. 그게요. 그러니까 인간의 의 가지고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방주 안에 들어가야 사는 것이지 인간의 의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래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어떤 배경으로도 안 돼. 이 지구상의 그 어떤 배경으로도 안 됩니다. 하늘 배경으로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했고, 지난주에는 뭐라 했습니까? 형제, 자매, 처자, 심지어 자기 자신까지 부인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랬지 않습니까? 자, 결론. 다 버려야 돼요. 뭘 버리냐? 첫째로 복음 아닌 것은 다 버려라. 마태복음 16장 13절 20절 뭐지요? 엘리야, 예레미야, 세례요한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더이다. 복음 아닌 건 버리는 거예요. 열심 내버리면 돼요. 열심히 해야지. 열심 이게 방법은 아니에요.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방법은 아닙니다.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9절 모세도 안 보이고 엘리야도 안 보이고 누구만? 오직 예수만. 이런 종교 이런 거 다 버려. 사도행전 11장 1절에서 18절 이건 뭐지요? 숨은 계산이야. 숨은 계산. 자기 동기와 숨은 계산을 다 내버려라. 복음 아닌 것은 다 버리는 것이다. 두 번째 뭐죠? 이제 자기 자신을 버리란 말은 자기를 비우란 말이 아니에요. 채우라는 말이에요. 다른 것으로 채워라. 나 아닌 다른 것으로 채우라고 말이에요. 사도행전 1장 1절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이걸로 채워라. 이게 나를 비우는 거잖아요. 그렇죠? 고집이 왜 나옵니까? 고집이 왜 고집스럽다 하죠? 고집스럽다. 무식에서 고집스러운 거잖아요. 그렇죠? 여러 가지를 모르는 거예요. 상, 위, 아래, 옆, 넓이, 높이, 깊이, 과거, 현재, 미래, 이걸 모르니까 고집스럽잖아요. 예를 들어서 과거만 알고 있으니까는요, 계속 고집 부리는 겁니다. 근데 현실을 알고 미래를 알고 있어. 고집 안 부리지. 그렇죠? 위, 아래, 옆을 모르니까 옆만 봐보세요. 계속 고집스러운 거예요. 위를 모르고 아래를 모르니까 고집스럽지. 넓이만 아니까. 높이, 깊이는 모르니까 고집스러운 거예요. 그게요. 그래서 자기 나를 버리란 말은 뭘 비우라 그런 말이 아니고 채우라는 말이에요. 채우라. 그렇죠? 위만 알고 있는 사람이 아래 옆은 모르는데 위는 내버리고 또 아래 옆만 붙잡는다. 그 말이 아니잖아요.
위를 알고 있으면 아래와 옆을 더 채워. 자기를 버리란 말은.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으로 채워라. 그리고 이제는 자기를 찾는 것인데 그게 여기서 찾는 거예요. 갈라디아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다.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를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나를 찾는 것인데 나를 찾는단 말이 내가 누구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이다. 그리스도 안에 내가 사는 것이 나를 찾는 거예요. 복음 아닌 것은 다 내버리고 자기를 버리란 말은 다른 것, 하나님이 주신 언약으로 채우라. 그리고 나를 찾아라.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를 찾아라. 오늘 우리 8시 모임은 뭐 두기고 모임을 그렇게 이제 우리가 했습니다만은 말씀 실현팀이에요. 말씀 실현팀. 자, 여러분이 오늘 또 6일, 평일, 주일, 6일 동안도 이런 말씀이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실현되어지는 그런 응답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이 복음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진짜 문제가 뭔지를 알게 하시고 인간 문제가 뭐며 내 문제가 뭔가를 알게 하사 이 복음을 체험케 주옵소서. 복음 아닌 다른 것은 버리게 하시고 나를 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으로 채우게 해주시고 참된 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를 발견하게 하옵소서. 오늘 또 주의 날 요한이 밧모섬에서 성령의 음성 듣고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소아시아 7교회에 보낸 것처럼 오늘 또 우리가 강단을 통해 주신 말씀 가지고 말씀을 현장에서 실현하는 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1분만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능히 이 복음 하나로 우리를 견고케 할 하나님의 완전하고 영원한 모든 것인 것을 믿습니다.
모든 것 된 복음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복음이 체험되어지게 하시되 진짜 이 세상 문제, 인간 문제, 나의 문제를 놓고 복음이 체험되어지게 하시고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도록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담의 후손 인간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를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해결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인간의 그 어떤 행위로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방주 되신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영원히 끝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땅의 어떤 배경으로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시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이제 완전한 복음의 능력 속에서 과거, 현재, 미래에 답을 얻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복음 아닌 다른 것을 버리게 하시고 나를 버리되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약속하신 것으로 충만케 해 주옵시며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찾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주의 날에 주의 성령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말씀을 받게 하시고 말씀을 실현하는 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감사합니다. 우리 남녀 성교를 축복하시고 우리 모든 재직들과 중직자를 축복하시고 예배 모이는 모든 시간 속에 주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오늘 주의 날에 주의 주시는 힘으로 충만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기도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